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오늘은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고고싱. 일단 이 슬라임은 엄청 잘 늘어나고 쫀득한 편이에요. 그리고 기포 소리도 잘 날 것 같은 그런 건데요. 댕댕한 슬라임이 이길까요? 녹은 슬라임이 이길까요? 여러분, 이 슬라임이 좋아요? 이 슬라임이 좋으면 댓글에 누가 봐 라고 보내주세요. 그리고 어우 진짜 어머 아니면 이게 좋아요? 이거는 댕댕해서 용암선을 딱 좋아할게요. 이거 우리 동생한테는 안 먹거든요. 엄청 잘 늘어나요. 저는 슬라임이 좋아요. 클레이로 슬라임을 변신한 거 보여줄까요? 오랜만에 보는 그런 엄청 녹았었는데 이제 엄청 느낌 좋아졌네요. 이게 이제 청소기. 그런데 여기가 뻣뻣해요. 잘 반죽해진 슬라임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좋아하냐면 잘 반죽하면 잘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클레이도 마찬가지고. 자, 이제 다시 섞어볼게요. 대박! 엄청 쫀쫀해요. 나나나나 에브리싱 나나나. 나나나.
자, 오늘의 제일 중요한 SMMR 한번 해볼까요? S, M, M, R. 에필로그 이따가 찍을 건데 그거는 에필로그 이러면 나와요. 알겠죠? 일단 한번 감시하고 동영상을 없앨게요. 엄청 느낌 좋아. 이거 주소 이거 한번 하고 싶은 사람, 아니 한번 만져보고 싶은 사람들은 주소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꼭 이 슬라임을 들고 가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잘 돼요. 바풍도 엄청 잘 돼요. 이게 딱 녹을 만한 정도가 아니에요. 딱 굳을 정도예요. 수연아, 아니 동영상 찍고 있어.
어?
동영상.
근데
아니 왜 슬라임 찍고 있어?
거짓말.
진짜야.
어, 진짜네.
동생이 아니라 하네요. 야, 수인아, 핸드폰 위에 가서 봐. 여기 소리 들리면 방해되니까. 저 그리고 실내화 바꿨어요. 오, 보여드릴까요?
언니 무릎
오늘 낡은 신발. 그리고 새로 산 신발은 엄청 예쁠 거예요. 하나, 둘, 셋. 엄청 예쁘죠? 안 보이네? 보여드릴게요. 짠.
그냥 1분 안에 쫙 씻을 수 있는 슬라임이에요. 엄청 마음에 들죠? 이것도 가지고 싶은 사람이 있을걸요? <laughs> 아, 거품이 금방 꺼졌네요. 아쉽다. 거품 방금 엄청 컸는데. 그쵸, 여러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아, 큰 통이 네. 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봤다 뭐. 오, 엄청 예쁘죠. 아, 바람이 푹 붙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